안녕하세요. 맨날 수리합니다. 컴퓨터를 쓰다 보면 내가 봤던 것들이 여기저기에 남아있는데요. 윈도우 탐색기에 최근 사용 파일부터 왼쪽에 즐겨찾기 쪽, 그리고 실행 중인 앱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그리고 검색할 때도 마찬가지, 영상만 검색해도 이런 식으로 뜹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간단한 설정으로 막을 수가 있는데 누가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풀 수가 있어서 불안합니다. 그래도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영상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이 설정 말고 진짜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인데요. 결론은 이렇게 그냥 사용자 계정을 한 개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보통 컴퓨터 계정은 윈도우를 설치할 때 한 개만 세팅이 되는데 필요하면 이런 식으로 몇 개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비번까지 걸면 완벽해지죠. 이렇게 계정을 분리하면 각자의 계정에서 만든 문서나 파일은 물론 내가 봤던 목록들이 다른 계정에서는 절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나만의 비밀 계정이 생긴 거죠. 자, 테스트 해볼게요. 메인 계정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로그인. 그럼 이렇게 바탕화면도 다르고 실행 중인 앱을 봤을 때도 내가 봤던 게 안 뜨는 모습입니다. 영상을 검색해도 그런 게 안 뜨죠. 탐색기도 마찬가지 깔끔합니다. 이제 안심하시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밀 계정을 만드는 방법은 더 쉽습니다. 처음에 메인 계정에서 내 PC에서 마우스 우클릭, 세 번째 관리, 그 다음에 왼쪽 메뉴에서 로컬 사용자 및 그룹 펼쳐주고 사용자, 이쪽에 빈 영역에서 마우스 우클릭, 새 사용자, 사용자 이름에 유저 이름을 써주시면 되는데 여기에는 한글과 스페이스를 넣지 말고 영문과 숫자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암호, 그리고 밑에는 체크를 전부 빼주세요. 하나만 빼셔도 다 빠집니다. 만들기, 닫기 하시면 이렇게 유저 3번이 생겼죠? 그러면 이제 재부팅하면 이렇게 비밀 계정으로 접속하시면 되는데 다른 계정의 바탕화면에서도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위쪽에 프로필 클릭하고 유저 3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해서 비번을 입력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사용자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 편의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고 저는 아니오로 일관하겠습니다. 아니요, 수락. 마지막으로 한 개 더 해야 되는데요. 메인 계정으로 해야 됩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고 프로필을 누르고 메인 계정으로 접속을 합니다. 로그인. 그 다음에 탐색기에서 C 드라이브에 들어간 다음 사용자 폴더에서 나만의 계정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 맨 밑에 속성, 그 다음에 세 번째 탭에 보안, 여기서 메인 계정을 클릭하고 편집, 그 다음에 메인 계정을 다시 클릭하고 모든 권한을 거부로 만들어주고 확인, 예. 액세스가 거부되었다고 뜨면 계속 무시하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계속, 그 다음에 확인. 여기까지 해야 완벽해집니다. 이제 유저 3번 폴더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권한이 없다고 뜨는데 계속을 누르면 권한이 거부됐다고 뜨죠. 반면에 설정을 하지 않았던 아까 유저 2번은 이렇게 들어가지니까 반드시 보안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거를 또 억지로 뚫을 수는 있겠지만 인간적으로 그러진 말자고요. 끝으로 주의사항 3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갑자기 비밀 계정을 만들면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으니까 멋있는 이유가 있으면 좋겠죠? 둘째, 문서나 파일, 최근에 본 거는 나만의 계정에만 저장되지만 이렇게 설치한 프로그램은 모든 계정에 공유됩니다. 또 나만의 계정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이렇게 메인 계정의 비번이 필요한데 메인 계정에 비번이 없다면 그냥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메인 계정과 비밀 계정들이 전부 로그인되어 있으면 컴퓨터가 느려질 수 있으니까 지금 필요 없는 계정은 로그아웃 해주세요. 그 방법은 시작, 이쪽에 프로필을 누르시고 현재 계정에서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용은 끝이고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